여기가 함덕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. 해수욕장 치고는 꽤 깔끔하고 여러 가지 준비가 많이 되어 있고 주변에 가게도 많고 아주 큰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. 뒤에 굉장히 깨끗하게 해변이 보이시죠? 이 정도면은 꽤 잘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지금 시기에 사람이 이 정도 있으면 정말 <laughs> 성수기 때는 어떨까 싶어요. <laughs> 그때는 서 있지도 못하게 와글와글 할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보면 아주 깔끔하고 예쁜 해수욕장이 보입니다. 지금은 해수욕장이겠지만 모래도 하얗고 예뻐서 그래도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. 시설들도 꽤 있고요. 이 정도면 그냥 큰 해수욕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지금 정도나 좋은 거겠죠. 함덕이라고 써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아름다운 해변인 함덕해수욕장이었습니다.